이게 녹화인데도 항상 좀 긴장이 됩니다. 자, 오늘 제목은 투자자가 가져야 할 마음입니다. 자, 형광펜 가져올게요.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건 오늘 아침에 제가 그린 그림인데 오늘 표지 그림으로 썼습니다. 자, 처음 쓰는 글입니다. 상위 일 퍼센트 소장의 비밀노트에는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전반적인 모든 이야기가 들어갑니다. 공인중개사 일을 하게 되면서 가장 많이 배운 것은 여러 사람들의 경험을 보고 듣는 것입니다. 그것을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참좋은부동산티비 이진영 소장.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치르기로 하고 수험생이 됐을 때 제일 먼저 가졌던 마음가짐이 뭐였는 줄 아세요? 나 이제 신분이 수험생이다. 수험생 신분에 맞게 하루를 보내자. 저의 일상이 달라진 거죠. 졸면서 출근하던 길을 이제 인강을 들으면서 출근하고 점심 먹으면서 친구들과 통화하던 것을 인강 켜놓으면서 밥을 먹고, 여기 이때 저희가 첫째도 낳고 그랬었는데 조리원에서도 공부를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저는 공인중개사 시험이 이렇게 깊이 파고 <laughs> 어려운 건지 몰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엄청 뿌듯해요. 주말에 친구들이 불러도 나가지 않고 공부를 하고 이렇게 모의고사도 치고, 이건 쪽지 시험이었네요. 여기 올리려고 일부 옛날 사진 찾았었어요. 그리고 공인중개사를 시험 보기로 하고 시험 준비를 한창 할 때 주변에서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그거 없어질 직업인데 왜 해? 장래성 없잖아. 근데 틀린 말 아니고 다 맞는 말씀이고 저를 걱정해 주셔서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시험을 보기로 하고 수험생이 됐잖아요. 그럼 일단 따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 공인중개사가 없어져도 없어질 때까지 해보자. 다들 망한다던데 폐업률 높다던데 그래 진짜로 폐업 하나 안 하나 내가 한번 발 담궈 보자. 폐업을 해도 내가 직접 폐업해보자. 이때 이 각오로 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안 하면은 진짜 시험 공부하던 거를 때려치고 싶은 순간도 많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장래성이 없다고 주변에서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근데 그래도 저는 따기로 마음 먹었고 공부를 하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제 생각을, 그러니까 마인드를 바로잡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렇게 현재 내 신분에 맞게 마인드를 바꾸는 거예요. 내 신분에 대해서 흔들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내 스스로에게 이미 증을, 증을 줬거든요. 거울 보며 스스로 이소장님 하면서 부르고 놀았답니다. 그럼 기분도 좋아지고 공부도 잘 되고 그랬어요. 자, 이게 제가 그린 증입니다. 옛날에 그려놨던 건 노트 어딘가 있는데 못 찾아서 제가 지금 옛날 기억 살려서 비슷하게 그렸습니다. 사진도 그냥 사진첩 있는 거 가져왔습니다. 제일 밝아 보이는 걸로.
예비 소장 이진영, 한국수험생진흥공단. 이렇게 하면서 계속 내 머릿속에 이미지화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본론입니다. 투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이 떨어진다, 지금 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틀린 말 하나 없고, 부동산이 오른다, 지금 이럴 때 안 사면 언제 사냐 하는 말씀도 틀린 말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의견이 다 맞는 말인데 왜 의견을 다툴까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입니다. 불확실 때문에 망설여지는 것이고 불확실 때문에 투자하려는 것입니다. 진짜 아이러니하죠? 선택 포인트는 시간을 고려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내가 언제 오를지 정확히 알아. 그렇기에 지금은 아니니까 투자 안 해. 하면 이분은 투자 보류자라고 칭하겠습니다. 투자 보류자에 맞는 신분은 뉴스보다는 실제 거래 동향을 체크해가고 현장을 자주 다니며 물건 현황, 뭐가 나가고 뭐가 안 나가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해야 합니다. 이때 실거래가 기록은 무의미합니다. 가계약금이 얼마에 들어갔는지가 중요하고 그 시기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실거래 신고 시까지 약 사십 일 정도의 갭이 생기거든요. 우린 가계약금이 들어가고 사십 일 뒤에 실거래 소식을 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거래 보고 현장에 가면 이미 그 정도의 매물들은 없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공인중개사 돼보기 전에는 몰랐어요. 그전에는 네이버 매물 보고 또 실거래가 보고 나름 꼼꼼히 찾아보고 현장을 가도 그거보다 한 일, 이천씩 다 떠있는 게 많았었거든요. 그게 이 이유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텔레방에서도 자주 현장 소식을 정하고 계약 소식을 정하는 게 이 이유 때문입니다. 현장 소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 이 나는 언제 오를지 정확히 몰라. 그래서 원하는 집이 이렇게 폭등 대비 저렴하게 나왔을 때 미리 사두어야겠어. 투자 실행자라고 칭하겠습니다. 투자를 실행하기로 했으면 이유가 있겠죠? 금액도 좋고 추가로 내가 원하는 동호수에 집중을 할 수 있어요. 매물이 많이 있을 테니까요. 내가 원했던 아파트, 원했던 뷰, 층간소음 없는 탑층, 그리고 방방 뛸 수 있는 일 층 등등. 그렇게 실거주 또는 전세를 주고 난 후 집에 와서 일기장을 폅니다. 일기장에 미래 일기를 적는 겁니다. 오 년 뒤에 네이버 뉴스, 내가 산 아파트를 적으며 오 년 만에 십이억 상승. 이렇게 혼자 즐거워하며 노는 겁니다. 저희 집 이렇게 올리는 것처럼요. 합성입니다. 합성. 오십오억. 이렇게 내 머리, 남들한테는 말 못해도 그냥 내 머릿속에 이렇게 이미지화하면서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는 겁니다. 오 년 뒤에 즐거울지 즐겁지 않을지는 모르지만 즐거울 확률이 오십 퍼센트나 되지 않겠어요? 나아가서 양도까지 했다고 생각하고 백화점도 가서 자녀분 장난감도 사주고 합니다. 굳이 그렇, 즐겁지 않을 확률 오십 퍼센트에 집중해가며 지금 힘들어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생각까지 갖추는 것이 투자자의 신분에 맞는 생각이고 투자의 한 페이지입니다. 여기까지가 투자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본질이고 기본입니다. 지금 적은 이야기가 투자자 마음의 기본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본질이고 기본입니다. 지금 적은 이야기가 투자자 마음의 기본입니다. 끝! 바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뒷장은 광고 및 제가 운영하는 참 좋은 텔레방 링크입니다. 요 링크들이 다 피디에프로 제가 드릴 건데 그 다 클릭됩니다. 그리고 A컨셉 디자인, 그리고 밑에 법무사님 광고입니다. 밑에 후원업체 자리 있습니다. 감사합니다.